백훈종의 전지적 비트코인 시점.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과연 어디로 갈 것인가, 그 얘기를 또 해봐야겠죠. 제가 지금 요 며칠 동안 계속해서 커뮤니티 분위기도 보고 그 다음에 스스로 공부도 하고 고민도 하고 그러면서 어떤 생각이 드는지를 좀 말씀드려 볼게요. 지금은 아직까지 상승장이 끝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말하는 하락장이라는 거는 단기 하락장을 말하는 거지 절대 지금 하락장으로 완전히 꺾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제가 이제 제 방송이든 아니면 다른 방송에 출연해가지고 하락장이라는 얘기를 할 때 그거를 이제 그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추세 반전의 윈터가 시작됐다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현재 하락장, 현재 조정장 이 말씀을 항상 드리는 거지 장기적인 상승장이 끝났다고 여전히 보지 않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러면 왜 지금 하락장이 왔느냐, 그 생각은 저는 이제 이렇게 좀 결론이 난 것 같습니다. 이 비트코인은 화재 경보기예요. 그러니까 어디에 불이 나서 연기가 나면은 가장 먼저 울리는 화재 경보기가 비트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유동성 화재 경보기에 반응을 한 거다. 유동성이 없어요, 지금 시장에. 연초부터 보면은 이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컸죠. 비트코인에 대한 기대감뿐만이 아니라 전반적인 유동성 장세가 펼쳐질 거라는 기대감이 컸어요. 특히 이제 관세 정책을 통해서 관세 수입을 확보할 거고, 이 관세 수입으로 미국 경기를 부강하게 만들 거고, 그러면서 이제 연준 의장을 윽박질러 가지고 어떻게든 양적 완화로 다시 돌아갈 거고 금리 낮출 거고, 이제 이런 기대감에 사실 시작한 게 트럼프 행정부예요. 근데 4월 해방의 날 이후로 이런 게 많이 꺾였죠. 4월 해방의 날 보니까 와, 그냥 전방위적으로 관세 엄청나게 높이고 이제 불확실성이 커지는 거죠. 관세 수입이 늘어나고 있긴 하나 엄청 유의미한 수준까지는 올라오는 건 아니고, 게다가 지금 연방 대법원에서 만약에 이 관세 올리는 게 불법이다라고 판단을 해버리면 지금까지 해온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이 모두 수포로 돌아가는 거 아닙니까? 여기에서 발생하는 불확실성. 그럼 지금까지 뭐 한 거냐? 지금까지 그냥 globalization 계속 유지하면서 그냥 이 자산시장이 평탄하게 굴러갈 수 있도록 이 안정감이나 유지해주지 지금까지 뭐 한 거냐라는 이제 볼멘 소리가 나올 수 있겠죠. 게다가 연준 의장 막 이제 윽박질러가지고 기준금리 인하 급격하게 이룰 수 있을 것 같아 보였는데 그러지도 않고 있고, 12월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이 뚝뚝뚝 떨어지고 있고, 자, 이러니까 여기에다가 제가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연방정부 셧다운 오면서 TGA 잔고가 올라가고, 그 전에는 이제 repo, 역레포 잔고가 바닥으로 가고 있는 것도 설명을 드렸고, 이런 모든 상황들을 종합해 봤을 때 트럼프 행정부 들어와서 오히려 불확실성이 증가하고 유동성은 마르는 시장에서 경색되는 그런 상황으로 가다 보니까 지금 유동성에 가장 빠르게 반응하는 스모크 알람, 즉 화재 경보기라고 할 수 있는 비트코인이 먼저 이상 신호를 내기 시작한 겁니다. 금은 아무래도 무겁죠. 근데 비슷하게 화재 경보기를 울려야 하는 금 같은 경우에는 훨씬 무겁고 느리기 때문에 급격하게 올랐다가 지금 안 떨어지고 버티고 있잖아요. 4,000달러 수준에서 버팁니다. 근데 비트코인은 훨씬 빠르고 빛의 속도로 움직이는 기술이다 보니까 빠르고 가볍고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는 거죠. 근데 그러면 유동성 경보기가 이제 꺼지면 어떻게 되느냐? 올라간다고 보는 거죠. 자, 그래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지금 비트코인의 단기 보유자 실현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단기 보유자 실현가를 보면 강세장 조정이냐 하락장의 시작이냐를 볼 수 있는데요. 2021년, 22년 이때를 보면은 이게 이제 단기 보유자 실현가거든요. 이 오렌지색 선이요. 까만색 선이 가격이고, 가격이 결국 이 단기 보유자 실현가 밑으로 내려오면 여기에서 단기 보유자들의 이 공포가 극에 달하죠. 그래서 단기 보유자들이니까 당연히 이런 공포를 못 견디고 팝니다. 그러면서 잠깐 뭐 좀 저점 매수가 들어오나 싶다가도 더 떨어지고, 또 저점 매수 들어오나 싶다가도 더 떨어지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단기 보유자 실현가로 가격이 밑으로 떨어지는 거는 buy the dip 기회가 되기도 하지만 어느 순간 약세장이 시작이 되기도 해요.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도 여기 차트엔 안 나오는데 단기 보유자 실현가 밑으로 가격이 내려갔거든요. 단기 보유자 실현가가 제가 95,000달러 수준이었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좀 더 내려와서 9만 달러 수준일 텐데 지금 현재 가격이 그 밑에 있으니까 단기 보유자들이 여기서 못 버티고 팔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약세장이 시작되는 건 맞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 전체 실현가를 봅시다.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까만색 선이고 이거 오렌지 선은 이제 전체 투자자들의 실현가, realized price인데 현재 56,000달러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낮은 수준이죠. 현재 가격 한참 밑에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꺾여가지고 여기까지 떨어질 거면 지금부터 벌써 또 몇십 프로 하락이잖아요. 현재 87,000달러거든요. 촬영 시점 기준으로. 87,000달러에서 56,000달러까지 이제부터 떨어진다고? 왜냐면 지난 하락장에서도 여기가 바닥이었어요. 이 전체 실현가까지 가격이 떨어지면은 여기부터 이제 계속 떨어지는 겁니다. 여기서도 그랬고 여기서도 그랬고 여기서도 그랬고. 근데 안 떨어지고 있다. 그럼 이제부터 하락장 반전이니까 떨어질 거라고? 근데 그 전까지는 엄청난 상승이 없었잖아요. 지난 상승장에서 봤었던 이런 실현가 대비 가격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이 정도의 갭이 발생하는, 룸이 발생하는 이 정도의 상승이 없었잖아요, 아직까지. 근데 여기서 이제 떨어진다고 이렇게까지 급격하게? 이게 이제 말이 안 된다고 제가 보는 부분인 겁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설명드렸지만 에어포켓이 거의 없이 구조적으로 올랐기 때문에 떨어질 때도 단계적으로 떨어지는 거지 갑자기 급격하게 에어포켓을 쫙 지나가면서 쓸어 훑어내리면서 내려갈 가능성이 별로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여기 실현가 56,000달러까지 내려간다는 거는 그 정도 수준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럴 가능성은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그거를 200주 이동평균으로 봐도 마찬가지거든요. 200주 이동평균도 항상 사이클 하락을 강하게 지지선으로 이렇게 역할을 했어요. 2021년 이후에 하락장에도 200주 이동평균 살짝 밑으로 꺾였다 올라왔고, 그전에도 그랬고 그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200주 이동평균 얼마냐? 55,000달러예요. 방금 보여드린 전체 실현가랑 거의 비슷하죠. 55,000달러 수준인데 계속 상승하고 있다. 그래서 가격이 200주 이동평균 가격이 여기 있고 비트코인 가격이 이렇게 떨어질 거다? 그러면 가격을 보세요. 지금 monthly increase of 200주 이동평균인데 200주 이동평균선이 가격이 계속해서 급격하게 올라가지고 이런 초록색, 빨간색 구간이 나와줘야지 그 다음에 이렇게 급격하게 이 군청색까지 보라색까지 가면서 급격하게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만큼 과열이 있었다는 겁니까? 근데 아직까지는 그냥 이 정도 수준에서 파란색 수준에서 계속 머물면서 구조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가격이 갑자기 이렇게 떨어진다고? 그거는 좀 보기 상상하기 어려운 수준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55,000달러 그리고 앞에 보여드렸던 실현가 56,000달러와 현재 가격 사이에 비어있는 매물대 구간이 없어요. 다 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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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고. 단기 보유자도 다 같은 단기 보유자입니까?
뭐 장기 보유자라고 다 같은 장기 보유자인 거예요. 다 매물대가 다 다른데 이렇게 채우면서 올라왔는데 이 사람들이 막 다 팔고 나간다? 좀 어렵습니다. 제가 생각하기가. 이렇게 급격하게 올라야 그 다음에 이 여기서 쌓인 이 거품이 이 초록색 점, 빨간색 점으로 과열 양상이 나타났던 게 빠지면서 이 200주 이동평균선까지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는 장기 상승 추세 안에 있다고 봅니다. 게다가 VDD multiple, Value Days Destroyed Multiple이라는 건데 이걸 보면은 이제 대규모 및 장기 보유자들이 얼마나 매도하고 있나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VDD multiple이라는 게 올라갈 때가 상승장, 완전 끝머리, 여기에서 이제 급격하게 올라가고 하락장으로 완전히 이렇게 추세가 반전되면 그러면은 이 VDD multiple이 확 내려갑니다. 추세 전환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초록색 구간이 완전히 이게 길어지면은 아, 그러면 이제 완연한 하락장이구나. 왜? 대규모 및 장기 보유자들이 더 이상 안 팔고 있는 거예요. 이때는. 언제 다 팔았어? 꼭지에서 다 팔았으니까 이제 여기선 조용한 거죠. 대규모 장기 보유자들은. 그러니까 지금도 만약에 장이 완전히 꺾여서 하락장으로 갔다라면 그러면은 완전히 초록색으로 이렇게 추세 반전해서 내려간 다음에 오랫동안 유지돼야 되거든요. 근데 장기 보유자들과 대규모 보유자들의 매도량이 아직까지 증가하는 추세예요. 여기서 이렇게 끝에서 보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증가하는 추세라는 거는 이들이 바보도 아니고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질 거라고 이제 하락장으로 갈 거라고 예상하는데 앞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200주 이동평균선과 실현 가격인 55,000, 56,000달러까지 떨어질 거라고 예상을 하면 지금 왜 사겠어요, 이 사람들이? 매도를 안 하겠죠. 이 사람들이 지금은 아직까지 매도를 안 하고 이렇게 VDD가 올라가고 있으니까 이 사람들은 아직 장기 상승장이 끝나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추세 전환은 이런 초록색이 길게 나타나는 거가 나타나야 된다. 자, 그리고 funding rate. 극단적인 음의 funding rate가 나와야 강한 바닥 신호입니다. 이제 2023년 초 이제 여기 완전 비트코인 가격 15,000달러까지 떨어지고 완전히 그냥 죽음의 윈터 끝머리였죠. 이때가 보면은 이제 음의 이 funding rate가 완전히 음수로 급격하게 이렇게 내려갈 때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sentiment가 너무 안 좋아져서 이제 강하게 숏 베팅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는 거죠. 요럴 때가 이제 바닥이다, 언제나. 여기서 이제 비트코인이 바닥 찍고 올라왔잖아요. 그때부터 계속 2023년 초부터. 지금은 근데 그렇게까지 내려오지 않았어요. 요때 이제 10월 달에 청산 사태 났을 때 요때 이제 좀 강력하게 숏 베팅이 많이 나오긴 했는데 예전에 비하면은 뭐 2023년 초에 비하면 뭐 아주 귀여운 수준이고 지금 뭐 아직까지 롱 베팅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funding rate가 양수라는 거는 롱 베팅을 하는 사람들이 선물시장에 여전히 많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만 봐도 아직까지 바닥이 오지 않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앞으로 그러면은 뭘 보면 좋냐? 350일 이동평균선이 이제 이 오렌지색 선이거든요. 즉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이 밑으로 꺾여 있어요. 350일 이평선이 10만 2천 달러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요게 만약에 비트코인 가격이 이 350일 이평선을 뚫고 올라가면은 그때부터 장기 상승 추세가 다시 시작되는 그런 적이 몇 번 많이 있었습니다. 과거를 보시면, 그죠? 여기서도 가격이 요 350일 이평선 돌파하자 그때부터 2020년, 21년 불장이 왔죠. 2017년에도 여기서 이렇게 돌파하니까 그때부터 계속 상승장이 왔듯이 350일 이평선이 언제나 좋은 바로미터가 되었어요. 근데 지금 꺾였으니까 가격이 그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다시 10만 2천 불을 뚫고 올라가면은 그때부터 상승장이 시작될 수 있다라고 과거 데이터를 봤을 때 볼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추세를 보는 거지 이때부터 분명히 시작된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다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변동성이 크니까 지금 왔다 갔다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추세 반전은 아무튼 우리가 10만 2천 달러를 넘었을 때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거, 그거는 우리가 기대해 주셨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현재 촬영 시점 기준으로 8만 7천 달러거든요. 그러니까 갈 길이 멀어요. 저항선도 8만 8천, 뭐 9만 5천 이렇게 계속 있어요. 근데 요걸 뚫고 올라가면은, 그래서 10만 2천 달러 위로 회복하면은 그때부터는 다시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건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 기대해 볼 수 있는 트리거는 뭐냐면 언제나 넘버와 내러티브를 같이 봐야 된다 말씀드리죠. 넘버는 그래서 말씀을 드렸고 내러티브는 뭐냐? 다시 유동성 장세가 시작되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떤 분이 댓글에다가 또 그렇게 달더라고요. 유동성만 그럼 바라보고 비트코인이 올라야 돼? 그러면 연준이 무조건 돈 풀 거야, 기준금리 내려야만 오르는 거면은 되게 불안정한 자산 아니냐? 아니라고요. 연준이 그거를 촉발시키는 게 아니라 연준도 결과예요. 연준의 의사결정도 결과라고요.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연준도 따라가는 존재지 리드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냥 정부와 연준이 할 수 있는 거는 돈 풀기밖에 없어요. 현재 달러 기축통화 체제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 계속해서 달러의 양을 확장시키는 거, 돈을 푸는 거, 그거밖에 없습니다. 미국 정부는 지금도 계속해서 채권을 발행하고 있고 그 채권을 지금은 시중에서 끌어당기고 있지만 여기에 이제 유동성 경색 신호가 나오고 경기가 하강하고 뭐 여러 가지 red alert가 뜨니까 이제 비트코인의 빨간불이 켜진 거예요. 말하자면 유동성 경색, 유동성 경색. 근데 이거를 다시 연준이 퍼부어 줄 수밖에 없습니다. 안 그러면 경제가 망하는데 은행들이 망하고. 자, 그러니까 다시 유동성이 시중에 막 봇물 터지듯이 들어올 거고 그러면서 비트코인이 상승하는 겁니다. 이거는 약간 물리학 법칙 같은 거지 어떤 연준의 입에 따라 연준의 결정에 따라 결정되는 게 아니라는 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그 신호가 다시 켜졌을 때 비트코인 가격이 아마 다시 10만 2천 불 수준으로 복귀를 할 겁니다. 그러면서 그때부터 얼마나 연준이 급격하게 기준금리를 내리고 다시 QE를 하냐에 따라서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이 급격하게 기울기가 결정이 되겠죠. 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장기적 전망을 좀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8만 7천 달러인데 뭐 계속해서 어두운 전망이 많이 나오고 있고 시장의 이 냉각 분위기는 꺼지지 않고 있긴 합니다. 그래도 제가 좀 용기 있게 말씀드려 봅니다. 장기 상승 추세는 아직 끝나지 않았고 이때 용기를 내서 매수를 하고 개수를 늘려가는 사람이 앞으로 찾아올 이제 비트코인 가격 상승에 큰 수혜를 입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거라는 거는 한번 우리가 또 기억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인사이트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